안녕하세요. 기계설계 캡스톤 디자인 십사 조 김태성, 서지윤, 임수민입니다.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조 설계 작품 주제는 수상부유물 청소 로봇입니다.
먼저 설계 배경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실내나 야외 수영장은 벌레, 머리카락 등 이물질이 많이 떠다니게 되고 물을 자주 가는 것이 힘들기 때문에 사람이 직접 걷어내는 작업을 통해 부유물을 수거하고 있습니다. 부유물은 시각적, 위생적으로 불쾌함을 주고 사람이 직접 부유물을 수거하는 데 많은 시간과 노동을 필요로 합니다.
현재 부유물을 청소하는 로봇이 시중에 다수 있지만 이 기존 제품들의 문제점이 있다고 판단해 이를 개선하고자 하였습니다. 문제점의 첫 번째로 기존 제품들은 소규모로 사용하기에는 비싼 가격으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로 효율적이지 못한 움직임으로 청소 소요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기존 제품들은 이동하면서 수거하는 방식이라 구석에 있는 부유물을 제대로 수거하지 못한다는 문제점을 갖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문제점의 개선 방안입니다. 저희는 부유물을 기존에 있던 패들식이 아니라 펌프 흡입식으로 변경했고, 펌프 중간에 부유물을 거르는 필터를 넣어 수거 방식에도 간편함을 더했습니다. 펌프 흡입식은 패들식보다 구석진 부분의 부유물을 수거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 방안으로는 기존 제품의 비효율적인 동선의 소요시간이 오래 걸리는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 초음파 거리 측정 센서를 이용하여 효율적인 추진 경로를 구현했습니다. 그리고 청소 소요 시간은 모터의 추진 속도와 연관이 있기 때문에 모터의 속도 제어를 통해 더 나은 움직임으로 개선했습니다.
다음은 설계 내용을 발표하겠습니다. 먼저 추진 모터의 요구 동력을 계산하였습니다. 기존 제품의 청소 소요 시간이 길어 줄이기 위해 기존 속도보다 더 빠른 목표 속도를 설정하였고, 목표로 정한 속도값에 도달하기 위해 추진 모터의 동력을 계산하였습니다. 동력 계산에 필요한 본체 무게와 목표 속도를 대입해 필요 동력을 구하였습니다. 본체 무게는 로봇에 필요한 부품들의 무게와 본체 프레임 무게를 더해 어느 정도 오차를 포함하여 가정한 값으로 대입하였습니다. 그 결과 이 점 사칠 와트가 최소 요구 동력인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다음은 펌프 모터의 요구 동력을 계산한 식입니다. 펌프 모터 동력 계산에서 필요한 값은 유량과 전양정입니다. 먼저 전양정을 구하기 위해 흡입구와 토출구의 속도차를 구했습니다. 흡입구와 토출구의 유량이 같으므로 베르누이 정리를 이용하여 단면적 차이를 통해 흡입구와 토출구의 속도차를 구하였고, 아래의 공식에 대입하여 전양정을 구해 펌프의 요구 동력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 그 결과 앞에서 구한 동력값을 출력해낼 수 있는 추진 모터와 펌프 모터를 선정하였습니다.
앞에서 구한 값에 충족하는 추진 모터와 펌프 모터를 구입하여 최종적으로 로봇의 내부와 외부 구조를 설계하였고, 최종 모델의 무게를 설계하기 위해 부력을 계산하였습니다.
저희는 수면에 떠있는 부유물을 수거하는 것이 목적이므로 흡입구의 절반 정도가 물에 잠길 수 있게 무게를 정해야 했고, 무게값을 구하기 위해 물에 잠기는 부피를 계산하여 부력값을 구한 후 완성된 모델의 부족한 질량값을 계산하여 추를 따로 구입해 보충하였습니다.
제작 결과는 이러하고 저희가 준비한 수조에서의 시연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필터 내부에 걸린 작은 스티로폼 부유물이 가득 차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기대 효과입니다. 저희가 설정한 타겟인 소형 부유물을 낮은 비용으로 효율적으로 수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효율적인 경로 설정과 높아진 동력으로 청소 소요 시간을 단축하였고, 펌프 흡입식으로 청소 후에도 남아있는 부유물을 최소화하였습니다. 또한 선박이나 인력을 이용하지 않고 편리하게 수거가 가능합니다.
이상으로 십사 조 졸업작품 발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